안녕하세요, 귤섬입니다. 오늘 아크테릭스 베타 자켓, 베타LT 비교 영상입니다. 두 제품 차이를 아시겠습니까? 모르고 구매하시면 낭패입니다. 같은 베타지만 두 제품 엄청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하나씩 보시죠. 두 제품 블랙 색상이 베타 자켓이며 카키색 제품이 베타LT 제품입니다. 가격 차이는 이만 원인데 모르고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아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 후드 부분입니다. 차이를 아시겠습니까? 눈치가 빠른 분들은 바로 아실 텐데 바로 후드 사이즈의 차이입니다. 베타엘티는 후드가 완전히 얼굴을 가릴 정도로 크고 헬멧 착용 후에도 후드를 뒤집어 쓸 수 있는 용도이며, 베타 자켓 같은 경우는 얼굴에 딱 감기는 사이즈입니다. 블랙 색상 지금 이게 베타 자켓이고 저번 스커미시와 노딘 비교처럼 후드 부분에서 엄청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나오는 카키 색상이 베타LT 자켓입니다. 전체적으로 얼굴을 다 감싸고도 남는 사이즈이며 스타일 자체가 다른데 여기서 또 차이가 납니다. 베타 자켓은 지퍼 끝이 턱 끝까지만 닿는 정도이고, 그리고 베타 자켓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코끝까지, 코끝까지 닿아버립니다. 목의 길이가 조금 다릅니다. 베타 자켓은 저 부분에 절개 라인이 있으며 베타엘티는 저 절개 라인이 없습니다. 또한 베타LT 자켓은 안주머니가 없지만 베타 자켓 같은 경우에는 안주머니가 있습니다. 짱짱한 소재로 되어 있고 안주머니가 저렇게 달려져 있습니다. 또 정말 중요한 포인트 중 한 개인데 주머니 높이 차이입니다. 제가 항상 베타LT 주머니 위치가 불만이었는데 저 주머니 위치가 베타엘티는 좀 아래에 있고 베, 베타 자켓은 위에 있어요. 그래서 베타LT 자켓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힙 벨트를 매면 주머니에서 소지품 같은 걸 넣었다 빼었다 하기 좀 힘들고, 베타 자켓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 있어요. 그래서 같은 동일한 가방을 맸을 때 힙 벨트를 저렇게 묶어도 아주 편안하게 잘 들어갑니다. 베타 자켓이 주머니가 더 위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두 영상을 비교해서 보면 확실하게 비교가 되죠. 베타 자켓은 엄청 수월하게 들어가는 반면 베타LT 자켓은 저렇게 잘 안 들어가요. 엄청난 차이가 또 여기서 나뉘고 그 다음 더 차이가 있습니다. 베타 자켓 같은 경우에는 ventilation이 없고 베타LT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ventil이 있습니다. 여기서 저는 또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기서 이제 두 제품의 두께 차이가 나타나는 겁니다. 베타 자켓은 엔 삼십 피, 그리고 베타엘티는 엔 사십 피, 이렇게 해서 십의 차이가 있는데 스커미시와 노딘처럼 십 차이는 엄청 많은 차이를 가지고 옵니다.
이 두께감 때문에 베타 자켓이 벤틸이 빠진 것 같고, 그리고 베타 엘티는 벤틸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베타 자켓이 삼백 그램, 베타 엘티가 삼백구십 그램, 이렇게 확실히 두 제품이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베타 엘티는 주머니만 올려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고, 제 개인적인 생각은 베타 자켓이 좀 더 라이트하고 가볍고 확실히 일상생활이나 가벼운 등산, 하이킹, 백패킹 말 그대로 올라운드 제품인 것 같고, 벤틸 여부가 정말 아쉬워요. 몸에 열이 많은 저로서 왠지 지금 단종된 제타 제품, 제타 제품을 그 옷의 느낌을 강렬하게 받은 제품이었습니다. 베타 엘티는 특유의 뻣뻣함이 있고 확실히 더 갑옷 같은 느낌이랄까? 쉽게 말해서 베타는 스커미시보다 바로 위, 베타 엘티보다 살짝 아래 정도, 등산복 기준으로 봤을 때입니다. 하지만 핏감은 베타 자켓이 좀 더 좋았습니다. 이유는 베타 엘티 자켓은 엉덩이까지 덮어지는 형태고 베타 자켓은 딱 떨어지는 핏이었습니다. 여튼 이 두 제품 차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간략하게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. 제 방구석 리뷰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캠핑, 백패킹, 하이킹 영상들도 재밌으니까 한 번씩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